제가 모든 마케팅 대행사를 욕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마케팅 대행사 판이 왜 이렇게 폐쇄적이면서 기이한 구조를 갖고 있는지, 이 3,000원에 팔고 있는 걸 5,000원, 6,000원에 판매를 하는 기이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게 지금 마케팅 대행사 판이다.
대표님, 자영업자분들이 마케팅 회사에 좀 사기를 많이 당하잖아요. 그 근본적인 이유가 뭘까요?
그게 그러니까 이게 참 나도 다루기가 민감하긴 한데, 자 그러면 이 마케팅 대행사에서 왜 사기가 이렇게 많이 나오고, 그리고 우리나라 마케팅 대행사 판이 왜 이렇게 폐쇄적이면서 기이한 구조를 갖고 있는지 그 근본적인 원인에 대해서 내가 오늘 그냥 다 까발려 볼게. 우리 자영업자 사장님들이 이해가기 쉽게 구조를 한번 설명드릴게요. 이 사과라고 가정을 할게요. 먼저 이 표를 하나 보면 이 사과라는 상품이 있습니다. 이걸 농장에서 만들 때 이걸 800원에 만들어요. 근데 이 농장에서 이제 경매인한테 이 사과가 1,000원에 갈 것이고, 경매인에서 도매인으로 갈 때 1,200원이 될 것이고, 도매인에서 대형마트, 뭐 슈퍼마트 그럼 1,500원, 뭐 1,800원, 뭐 슈퍼마트는 2,000원, 이런 식으로 이제 납품이 되면서 유통 마진이 붙고, 이게 이제 소비자가 사면서 뭐 3,000원이든 4,000원이든 이렇게 사게 되는 구조예요. 유통 구조라는 게. 근데 이 사과라는 상품은 사실 일반적인 소비자가 뭐 경매나 이런 데를 통해서 살 수는 없는 구조를 가지고 있죠. 자, 근데 이 대행사판이 어떻게 돼 있냐, 이것과 유사한데 원청 실행사라는 농장, 그 다음에 이 실행 대행사, 이게 이제 경매인, 그 다음에 이 대행사, 도매인, 대대대행사라는 개념이 등장합니다. 대대대행사, 대형마트, 대대대행사, 소형마트, 그 다음에 대대대대대대행사, 뭐 소형마트, 이런 좀 기이한 구조로 발전이 되기 시작해요. 자, 그래서 어떻게 보면 대행사에서도 소비자한테 원가 800원짜리를 1,200원에 자기들이 받고, 이거를 소비자한테 3,000원에 이제 납품을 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여기서 사과랑 좀 다른 부분은 뭐냐, 이 어떻게 보면 도매인과 경매인도 소비자한테 3,000원에 팔고 있으니, 이 밑에 있는 작은 대대대대대행사들은 이걸 똑같이 3,000원에 팔면 자기들이 마진이 아예 없는 구조가 나오게 됩니다. 자, 이때부터 이제 신기한 개념이 등장하는데, 소비자가 국내산 사과 10개를 달라고 했으면 국내산 사과 10개를 주면 되는데, 여기다가 대대대대행사들이 중국산 사과 3개 혹은 5개, 여기에 심지어 뭐 베트남 사과 이런 식으로 섞어서 판매하는 경우들이 너무나도 많고, 더 나아가서는 이 마진을 올리기 위해서 동일한 상품을 가지고, 예를 들면 사과라고 가정했을 때 무슨 뭐 인삼밭에서 지렁이를 먹인 사과, 금가루를 뿌려서 나온 금사과, 똑같은 사과를 이렇게 이름에 장난질을 쳐가면서 이 3,000원에 팔고 있는 걸 5,000원, 6,000원에 판매를 하는 아주 기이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또 중요한 개념, 이 대대대대대행사들 자체가 본인들이 대대대대대행사라는 거를 인지를 못하는 업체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그리고 더 나아가서, 자, 그럼 이런 질문이 생길 거예요. 그럼 대대대대행사들이 경매인이랑 컨택을 하거나 하면 되지 않느냐? 그 경매인들이 이들을 만나주지를 않습니다. 왜? 아니, 수량이 해봐야 이거 뭐 무슨 5개, 10개 가져가는 사람들 말만 많고 귀찮게 하지, 굳이 그 밑에 단위 정도만 난 뿌릴래, 이렇게 되는 아주 기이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게 우리나라의 지금 마케팅 대행사 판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 자, 이 구조를 이제 설명드렸으니까, 그래서 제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자영업자분들이 이 경매 단가에만 쓸 수 있게 하면 이 많은 유통마진에 대한 구조들을 없앨 수가 있겠네. 자, 그러면 무슨 말이냐, 자영업자 사장님들이 공부를 조금만 해서 어떤 상품이 어떤 특징을 갖고 있고 어떤 상품은 이런 거구나 라는 것만 알면 이 사과라는 상품을 굳이 굳이 대행사 대대대대대행사를 거쳐서 뭐 3,000원, 4,000원, 5,000원에 구매하지 않고 그냥 1,200원에 구매할 수 있게 만들면 되지 않는가 라는 개념으로 이번에 이 어플을 만든 거고, 이 어플을 통해서 우리 자영업자 사장님들이 내 매장은 사실 누가 제일 잘할까요? 내가 운영하고 있는 매장은 자영업하는 우리 사장님들이 누구보다 내 매장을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내 매장에 어울리는 광고 상품이 뭐 맘카페가 될 수도 있고 당근이 될 수도 있고 뭐 리워드가 조금 부족할 수도 있고 뭐 블로그 배포라든지 블로그 상위 노출 뭐 여러 가지 상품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원가에 쓰게만 만들어주면 경기가 매우 어려운 상황에서 우리 자영업자 사장님들의 고정비를 내가 줄일 수 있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만든 게 이 캐치랭크라는 어플입니다. 자, 리워드 너무나도 많이 알고 계시죠? 이 리워드가 있다고 해서 이 리워드를 막 써라 이게 아니고, 리워드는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서브, 보조 아이템 정도로만 사용해야 되고, 내 매장의 월 유입량의 절반을 절대 넘지 말라고 저는 말씀드립니다. 맹목적으로 막 쓰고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 제가 이건 2년 전, 1년 반 전부터 계속 얘기를 했던 거예요.
그러면 맨날 연락 오는 막 본인들이 실행사 막 이런 거라고 얘기를 하면서 막 접근을 하잖아요. 그럼 사장님이 광고 대행사가 되는 거네요?
그게 정답이에요. 그게 정답. 그러니까 우리 사장님들이 그냥 실행가에 이 광고상품들만 쓸 수 있어도 사실은 월에 뭐 만약에 예를 들면 내가 월관료 50만 원에 받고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거 사실 원가 10만 원도 안 나올 거라고 제가 확신합니다. 그러니까 제 영상을 제발 좀 보시고 진짜로 그냥 내가 마케팅 대행사가 돼서 내 매장을 하기만 하면 되는데, 이게 공부를 안 하니까 이게 참 제가 안타깝습니다.
그러면 어떤 광고 상품들을 사장님들이 직접 주문을 하실 수 있는 거예요?
뭐 제일 기본적으로는 리워드 상품이 될 거고, 매장 플레이 사진을 다시 찍고 싶다라고 하면 사진 작가님을 섭외한다든지, 로고를 새로 만들고 싶다, 무한 수정으로 어차피 캐치랭크에서 전부 다 AS를 해줄 거니까 블로그 배포를 한다든지, 맘카페 침투를 한다든지, 뭐 당근 동네생활 침투를 한다든지, 여러 가지의 광고 상품들을 전부 다 이 어플로 그냥 버튼 몇 번으로만 할 수 있게 만들었다. 뭐 샤오홍슈가 필요하신 분들은 샤오홍슈 그냥 원가에 쓰면 된다라든지, 뭐 우리가 자영업을 하는 데 있어서 반드시 필요한 광고 상품들을 내 매장에 어울리는 것만 골라서 내가 쓸 수 있게끔 만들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사실 기자단이니 막 이런 거 좀 어렵잖아요. 그런 것도 다 손쉽게 주문을 넣을 수 있는 건가요?
주문은 너무나도 쉽게 넣을 수 있고, 잘 모르겠다, 이게 뭔지 모르겠다, 물론 저희가 다 설명은 써놨지만 이거 잘 모르겠어, 자 그러면 캐치랭크 채널톡에 물어보시면 전부 다 답변 드리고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무서워하지 마시고 진짜로 검증된 상품들, 참고로 저는 어뷰징성 있는 상품들은 절대로 취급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검증되고 안전한 상품만 누군가가 확실하게 AS를 해주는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모르는 거 있다, 캐치랭크 채널톡에다가 다 질문하시면 됩니다. 사실 이걸 지금 만들기 위해서 제 뒤에 있는 실행사분들만 100여 분 정도가 있고 개발자만 지금 10분이 넘게 있어요. 그래서 우리 자영업자 사장님들의 마케팅판에 혁신을 가지고 오고 싶어서 제대로 만들었으니까 우리 자영업자 사장님들이 한번 관심을 가지시고 반드시 써보셨으면 좋겠다.
한마디로 이거야말로 좀 시장 파괴죠? 이런 게 진짜 확실하겠네요.
저도 이제 사업을 오래 하다 보니까 사실 가장 중요한 건 이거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이 사람들이 불편해하는 거, 이 사람들이 가려워하는 부분을 해결해주면 된다 라고 생각해서, 근데 그걸 해결하려고 하니까 비용이 많이 들긴 하더라고요. 어찌 됐건 우리 자영업자 사장님들이 많이 써주면 써줄수록 마케팅 상품의 실행가는 점점 점점 떨어질 겁니다. 왜냐하면 결국 사용하는 사람들이 많아질수록 저희가 이 단가를 더 누를 수가 있어요. 왜? 사용자가 많아지니까. 제가 모든 마케팅 대행사를 욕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물론 실력 있고 진정성 있는 마케터들도 많이 있어요. 저도 제가 마케터들을 육성하는 강의를 하고 있는 사람이고, 근데 너무 진정성도 없고 그냥 상품 중개만 하려고 하는 그런 어떻게 보면은 안 좋은 마케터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이 어플을 제가 개발해서 가지고 왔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거를 주문 넣어야 될지 모르는 사장님들도 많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뭐 저희 단톡방 들어오시면 뭐 상담 같은 것도 해주시나요?
단톡방 우리 오픈 채팅방 있으니까 거기 와서 뭐 질문 있으시면 편하게 물어보시고, 그리고 캐치랭크 채널 톡으로도 편하게 물어보시면 다 알려드리게끔 만들어 놨으니까 그런 거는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편하게 한번 들어오셔서 구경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혜택 당연히 있죠. 제가 채널 댓글에 링크와 추천인 코드를 남겨 놓을 테니까 그 추천인 코드를 넣으시면 평생 이 광고 상품은 무료로 쓸 수 있게끔 제가 해드릴 거니까 반드시 이번 기회에 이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이거는 대표님께서 직접 만드시고 시장을 만드신 거니까 광고 주문 상품 가격은 당연히 싸겠죠?
아마 시장 최저가가 될 거고, 근데 이런 건 있을 거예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중국산 사과나 베트남 사과를 갖고 와가지고 국내산 사과랑 비교하면 안 된다, 이런 건 있지만 그 외적인 걸로는 가격을 다 제가 오픈을 시켜놨어요. 이렇게 오픈을 다 시켜놓는 경우는 아예 없습니다. 그 말은 뭐냐, 자신 있다 이런 거니까 그냥 뭐 지금 하고 있는 마케팅 대행사랑도 가격 비교를 해보셔도 뭐 좋을 것 같고, 그런 거로라도 도움을 받으셔서 조금이나마 내 매장 살림에 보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